안녕하십니까, 어신김철규입니다. 아, 오늘은 양평에 있는 그린 낚시터에 찾아왔습니다. 저는 여기 처음 왔는데요. 어, 양평 어, 산속에 아주 아담하게 있는 이 저수지 크기가 얼마나 될까 이거. 어, 제방권에도 어, 좌대가 몇 개 있어요. 어, 그냥 일 인용 좌대 발판만 있는 그게 있고, 어, 그리고 제방 오른쪽과 상류 쪽에 잔교좌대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음, 방갈로형 좌대 몇 개 있고, 그러니까 어, 시설 면에서는 좀 낙후된 그런 것 같긴 한데요. 그 시설보다는 그래도 어, 아담한 경치, 또 맑은 물, 맑은 공기, 아, 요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고기도 어, 토종 위주로 많이 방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에, 여기 제가 앉은 자리는 최상류 제일 안쪽이고요. 어, 수심은 한 이 미터 오십가량 이렇게 나오네요. 여긴 뭐 낚싯대 삼 점 이 칸 이내 두 대만 편성하는 걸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삼 점 이 칸 두 대 편성해서, 어, 미끼는 옥수수 화분 글루텐에, 어, 또 갈아 만든 새우 그거를, 어, 한 삼십 퍼센트가량 섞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대 일 정도라고 하면 될까요? 아, 이제 대편성 했고요. 뭐 두 대 편성하다 보니까 금방 하는데 비, 오늘 비가 예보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람도 분다 그래가지고 장교좌대인데도 지금 텐트 쳤습니다. 또 잠자리 확보를 위해서, 어, 장교좌대인데 텐트 쳐놓고, 어, 낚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우선 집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부지런히, 예, 떡밥 갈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올챙이 때 이게 이 군락을 이뤄가지고 여기저기 이러다는데 무슨 올챙이인지 모르겠어요. 황소개구리는 아니겠지 설마. 자, 이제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하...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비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네요. 어, 밑밥 부지런히 줬는데 입질은 없습니다. 바람이 돌아요. 뱅뱅 돌아서 어렵네요.
네, 비가 본격적으로 내리네요. 아, 음, 케미를 꼽았는데요. 어, 이거
내가, 내가 얘기했잖아.
예, 요 갈아 만든 새우입니다. 어, 요거 지금 개 반죽해 놓은 거는 어,
그 뭐야, 그 고기야? 아유, 근데 건강적으로 아무도 안
옥수수 어분 글루텐하고 어, 요거를 한 약 삼십 퍼센트가량 섞은 어, 떡밥이고요.
그리고 걷는 거, 뛰는 거, 이거 굉장히 좋은 거야.
어, 지금은 이거 갈아 만든 새우 단품만 음, 여기 한번 사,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게. 그리고 넌 괴로운
오늘 여기 모처럼 이 그린 낚시터에 들어왔는데요.
만성 피로.
여기가 토종붕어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단품으로 어, 또 미끼 겸 어, 밑밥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걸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너는 뭐 변호사님은 운동 많이 했다고. 넌 요즘은 혼자 몇번 안 우리나라 어제 어제
자, 이거 한 컵 조금 안 되네요. 요거, 요거만 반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압이
음, 물은 일 대 일로 넣어도 좋다고 하는데요.
혈압이 이제 질병
저는 조금 대기하기 위해서 어, 그보다는 좀 작게,
혈압 그 수준 있잖아. 나이 먹으면 그게 될 수가 없어. 근데 대부분
거의 일 대 일 되네요. 이것도 물이 조금 다 조금 줄이고
걔한테 또 계속 그, 그 수치로 갖다 들어가는 거야.
어, 칠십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반죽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혈압약은 그때 좀 줄여서 것 같아. 건강검진 받으러 일월 달에 갔는데, 갔는데 도착하자마자 그 혈압을 쟀더니 치더라고.
이걸 단품으로 써보니까 점성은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니 몇 번 있다가 있다고.
그런데 어,
그냥 있었어.
전투 낚시 하듯이 계속 갈아주는 거, 그런 낚시를 하게 되면은 어, 뭐
그러더라고. 그러더니만 그걸 가지고 그게 내 그 당뇨 한 두 개 갔더니만 아유 선생님 이제 당뇨도 오래 하시고 선생님 혈압도 좀
사용하기 괜찮더라고요. 이 정도가 반죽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곳에, 한 곳에 모아놓고 조금씩 잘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겠지. 그렇지만 한 두 달 지났는데 친구가 그러는 거야. 혈압약 때문에 있잖아. 당뇨증 나서 먹으면 술 먹어야 되는 거야. 혈압을 계속 먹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영양제 가갖고 혈압을 다 측정해보고.
그래, 그때 먹었어야 되는데,
자, 이제
먹다 보니까 또 껄렁 먹니? 그러더라고. 나는 먹으라는 건 잘 먹어.
어둠이 조금씩 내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아직 우리
고지혈증 약도 이렇게 드시고 그러니.
에, 한 열 명이 앉아 있는데 입질 본 사람이 없어요. 근데 저쪽 건너편에 제방 쪽에 앉은 사람은 아까 보니까 네 마리 잡아내는 걸 봤습니다.
뭐가 안 먹으니까 그거 먹었나?
이렇게 앉아 계신 분이요.
얘는 안
저쪽에는 제방 쪽이 잘 나온다고 얘기는 들었어요.
만수도 오는 말이야, 씨.
그런데 뭐 일행들이 전부 이쪽에 앉아 있으니까 같이 앉아 있기 위해서 어 여기 상류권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야, 일하려면 먹어야 되니, 걸리는데. 야, 요즘 옛날 그 오메가쓰리는 요즘 알티지 오메가쓰리 나오잖아. 왜 가만히 있으면 이거 시간대를 많이 아, 이거 먹어, 또 먹었다. 몰라,
예, 밤이 깊어가는데요.
이거 여기 안 켰나, 여기는?
어, 입질이 없어요. 바람이 앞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비는 조금씩 내리고 있고,
방송하시나 봐.
어, 참 날씨 고약하네요. 예, 열한 시 반이네요. 음, 열한 시부터 비가 그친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비도 그쳤고, 어, 지금 바람도 불질 않습니다. 아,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어, 아까 바람이, 앞바람이 불면서 비가 들이쳐가지고 낚시 못하고 한 텐트 문 닫아놓고 좀 쉬었습니다. 예, 다시 찌 던져놨고요. 아, 이제부터 그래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쉽지 않네요. 왜 이렇게 붕어들이 움직이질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큰데요?
크기는 뭘 커? 어쩌? 어이, 힘쓰다. 어이,
아니, 그 물소리가 형님.
아니, 뒤늦게 힘을 쓰냐? 어이, 어이.
소리가 벌써 첨벙첨벙 소리가.
아니, 처음에 힘이 없었어.
어우. 어, 큰데요.
어이씨. 야, 야, 야. 야. <laughs>
아, 이런 거 지금 촬영 안 하십니까, 이런 거?
아, 지금 찍고 있어. 아, 야, 야.
어, 걸었다, 걸었다.
야, 클릭하면 안 되지, 씨.
아, 좀 무조건 허리급이다, 저건. 어디 봐요, 그지?
아, 허리 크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저, 물 위에서 봐서 저 정도면 큰 거야.
어이, 크다.
저 봐, 주둥이, 주둥아리도 뭐, 이만하잖아.
이, 아이, 그래도 붕.
형님, 저 왼쪽 것도
아니, 건드렸잖아.
아니, 아니. 이십구.
뭐?
이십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얘가? 이거 거의 허리급 돼.
그래요?
어, 빵도 좋다.
허리급 거의 돼.
어우, 꼬리가 기네.
어이, 크다.
<laughs>
이거. 아이고, 씨, 야, 야, 가만히 있어봐, 좀.
놓치지 마세요.
놓치지 말라고?
네.
아이고, 씨. 어!
왜? 거봐요. <laughs>
<laughs> 아이씨.
아이고.
아유, 웃겨. 아, 봉, 방금 전 한 마리 잡았는데요. 요거. 아, 허리급은 돼 보이는데, <laughs> 사진 찍으려고 개치자에 올려놨다가 철퍼가 돼 도망가 버렸어요. 왜냐, 그거 입질이라고 딱 그거 한번 본 게 다, 답니다. 그리고 한 마리 잡은 것도 다고요. 근데 지금 네 시가 넘었으니까 한 시간 동안, 동틀려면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이 시간 동안에 좀 입질이 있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전 동트고 나서도 어, 아침 입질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어제 비 오고 바람 불고 그래가지고 날씨가 고약했으니까 지금은 바람도 안 불고 비도 그쳤습니다.
아, 이게, 저도 크다.
오, 이거 뭐, 이거 크, 야, 크다.
어우. 아, 이 형 이거, 낚싯대가 이거, <laughs> 연질이라.
오, 야, 향어 같다?
향어 아니, 붕어 아니에요?
아니, 글쎄, 내가 얼핏 봤는데
향어 같진 않은데?
되게 빵이 넓어.
아까, 어휴, 야, 팔을 다 들었는데도 이거. 아따, 낚싯대 이거.
연질대야?
연지대 <laughs> 안 와요.
그러니까.
아, 지금 팔을 완전히 다 들었거든요? 벌써 떴다. 붕어죠?
붕어야, 붕어.
어우, 때깔도 괜찮은 것 같은데.
오우, 거의 사자급인데.
사자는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사자는 안 되는데, 체구랑, 이 향붕어잖아.
아, 향붕어예요?
씨, 이렇게, 이렇게 사진 찍어, 씨.
호바 형님, 네? 저 때문에 손맛 본 거잖아요.
왜 너 때문이야?
야, 거의 사자급이잖아, 씨. 뭘 아니라 그래, 여봐.
오우.
삼십구가 넘는데. 야, 이거 이대로 사진 찍어야 되겠다. <laughs> 도망 못 가게. 빼지 말고. 다시 한 마리 걸었어요. 옆에서.
어, 이거 진짜 낚싯대 이거. 이거 완전 벌새 보는데 이거.
<laughs> 자, 잘하고 있어. 야, 이쪽으로 와야 떠주지, 이거 어떻게 떠주냐. 이쪽으로 끌고 와.
아니, 형님. 팔을 완전 다 들었거든요?
아이, 좀, 좀, 저 힘 좀 빼고.
어휴.
힘 좀 빼면 돼.
지금 완전 만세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게,
아따, 씨, 얼마나 크길래. <laughs>
자, 아, 이거, 야, 오랜만에 이거, 야, 너무 아쉬운데?
그지?
이거 뜰채 감기. 사자, 사자. 어, 삼십 초. 사자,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향어야?
향어네.
에이.
향어야? 그러니까 이렇게 힘을 쓰는구나.
어쩐지.
향어래도.
어, 아니, 날 그림, 그림을 잘 그리네.
예. 아, 진짜 그림 같네요.
어, 낚, 낚시터에서 건너편에 이게, 아유, 이 안개가 이렇게 끼는 게 멋있더라고. 그래서 찍었어. 건너편 좌대를.
신기하고.
아, 왜 그러는데?
그러니까요. 아, 박수.
쪽,
저 축하드려요.
너 그거 줘.
예.
이
나 삼십, 삼십구에
아니야. 아, 야.
어우,
나 거기 가져가야 되겠네.
세 마리밖에 안 돼.
아니, 세 마리로 평만 거죠.
어,
음.
음, 이게 건너편에 꽂아놓고.
오, 힘 좋다, 이거.
나는 이거
아, 버티네, 안 나오고.
힘은 좋아요. 이거 크네. 놔준 거야.
아니, 지가 몸통까지 올라와 서 있어.
이렇게 많이.
<laughs>
어우.
근데 못 본 거야, 형님?
아니, 그 잡았잖아.
그러니까.
응. 아니, 그러니까 올라오는 걸 못 봤지. 올라와 서 있는 것만 봤지.
나 다섯 마리만 더 잡아요.
오케이. 야, 여기 그린낚시터 포인트는 제방권이 좋다고 해요. 제방권 저 첫 번째, 두 번째는 계속 잡아내더라고요. 그리고 관실 앞쪽에 어, 장교좌대, 또, 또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두 번째 장교좌대, 거기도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이 끝자락, 여기는 우리는 이제 일행들이 많다 보니까 조용한 데를 찾다 보니까 여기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낚시한 시간이 별로 없어요. 어제 비바람 치고 그래가지고 어, 맞바람이다 보니까 낚시하기 힘들었고요. 어, 그래서 붕어 몇 마리 못 잡았습니다. 아, 여기 진짜 산속에 있는 아담한 저수지인데요.
나는 저게
사자도 두 마리가 있는데 이게 보니까.
이거 사자 두 마리 있대네. 지금 아담한 저수지인데요.
저게 허벌
물 맑고 공기 좋고 참 조용하고 진짜 놀기 좋은 곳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아홉 시가 됐네요.
사는 자리가 아니야.
어, 두 마리 잡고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죽은 자리야.
자, 저쪽 건너 제 방, 아까 방생하는데 보니까 참 많이 잡았더라고요.
진짜.
그 옆에 좌대에서도 한 이십 마리 잡았다리고, 근데 우리는 역시 몰려서 떠들다 보니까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